안녕하십니까. 지금 싱가포르 플라이어를 타러 왔습니다.
이상하네. 여행 노트.
어디 갔어? 자, 들어갈 때까지 찍습니다. 자, 빨리 하고 싶은 말 아무거나 해봐.
하고 싶은 말 없어. 아니, 야경 내일 보고 지금 해 지고 있으면 좋겠다, 저기. 아직 해 안 졌어. 노을은 끝난 것 같다.
자, 이제 곧 들어갑니다.
밥 멀었어.
우리 들어간다. 와.
와, 오늘의 마지막 여정.
형 왜 이렇게 힘이 없냐.
오늘 마지막 여정. 오케이.
엄청 시원한데?
자, 지금 들어왔습니다.
아유, 힘들다.
생각보다 조용한데?
그러니까. 생각보다 많이 조용해.
자, 풍경.
이 가방을 옆으로 내려줬으면 좋겠어, 현철스. Thank you. Thank you. 좀 더 늦게 올 걸 그랬나?
이상입니다.